토론토가 이렇게 있으면 어, 오늘 소개해드릴 키치너 워터루라는 동네는 불과 한 시간 거리입니다. 매우 가까워요, 사실. 키로수로 팔십이 킬로미터였나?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속도로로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요. 요 키치너 지역은 더 세분화하면 키치너, 워터루, 구엘프, 그리고 아래 캠브리지라는 네 개 동네가 합쳐진 동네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키치너, 워터루, 캠브리지, 구엘프는 각각의 시티라는 어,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 이 시티를 한국의 어떤 이름으로 뭐 시다 이렇게 표현하긴 어려워요. 이걸 시 단위로 보면 어렵고요. 한국으로 따지면 군 단위다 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 네 개의 시티가 합쳐져서 키치너 뭐, 뭐 워터루, 키치너 구엘프, 뭐 키치너 캠브리지 이런 동네를 이룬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 동네 합치면 인구가 제법 됩니다. 그래서 이 동네 다 합치면 인구가 한 오십에서 육십만 명 이렇게 추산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토론토에서 제일 가까운 좀 큰 도시다라고 보면 되죠. 특히나 이제 키치너, 캠브리지, 워터루 이런 지역에는 아이티 회사들이 활발하게 활동 중이고, 여러분 옛날에 그 블랙베리라는 휴대폰 기억하십니까? 쿼티 자판 있었던 그 쿼티 자판을 만든 블랙베리라는 회사가 바로 이 동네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옛, 그 옛날에도 이런 아이티 회사가 있었을 정도니까 지금도 많은 아이티 회사들이 있고, 특히나 워터루 공대가 여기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캐나다에서 제일 유명한 공대. 이 워터루 공대에서 배출되는 인력들을 이런 아이티 쪽으로 흡수하고 이런 인력들을 먼저 선점하기 위해서 많은 아이티 회사들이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자연스럽게 소득 수준은 높고 중산층이 많이 살면서 그런가 동시에 학군이 좋아지는 이런 어떤 긍정적인 삼박자를 갖춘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키치너 지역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